안 나와? <laughs> 더 있을 거야? 어떡하지? 얘 산소방 체질인데? 어우, 너무 잘한다. 이쁘다. 다 썼어.
지난번 산소캔 촬영할 때 진득하게 산소 공급을 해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산소캔의 지속시간이 짧았습니다. 즉, 산소캔은 비상용으로 구비하는 것이 맞다고 판단한 후
안녕, 루비. 다이아 안녕.
거의 7년째 만성으로 주로 자다가 깼을 때 캑캑거림과 거위 소리를 꺽꺽 내는 진주를 위해 시간 제약 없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산소 발생기를 장착하게 이르렀으니, 그런데 이거 사람이 사용되는 거, 우와!
영상에 등장하는 오투맥스 90 산소 발생기는 업체의 제안으로 촬영하는 영상이 아닌 나랑멍 노견들의 실사용을 위해 나랑멍에서 거꾸로 제안하여 제품만 협찬받아 촬영하는 영상입니다.
진주. 진주.
88리터 최대 순도 90%의 산소 발생기 오투맥스와 반려동물용 산소방을 연결해놓고 17살 노견 진주를 간식으로 꼬십니다.
진주 일로 와.
진주, 진주! 간식방! 간식방! 위에 산소구멍으로도 간식 투하! 이 공간에 대한 완벽한 환상을 심어줍니다. 진주가 정신없이 간식을 먹는 사이 산소방의 산소 농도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최근 진주와 다이아가 감기 걸렸을 때 다니던 병원에 매일 안고 가서 산소방 이용을 했었는데요. 산소방을 이용한 날은 만성으로 고생하던 캑캑거림과 거위소리가 정말 거짓말처럼 안 나는 거예요.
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병원 시스템만큼은 아니더라도 조금이라도 삶의 질을 높여주기 위해 산소방을 집에 마련해 놓는 것이 좋겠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설치해놓고 진주를 밀어 넣었더니 완벽히 속았어.
안 나와? <laughs> 진짜 안 나올 거야? 안 나와. 대박. 더 있을 거야? 어떡하지? 얘 산소방 체질인데? 루비도 들어가세요. 옳지.
소문을 듣고 찾아온 루비까지 함께 입장. 다이아도 입장. 고양이도 이렇게 얌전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애매도 입장.
애매도 하네.
헐, 완전 대박인데?
얌전하네. 진주는 애매 밥이 <laughs> 궁금하고.
이쯤 되면 또 지나가던 인간이 궁금해합니다.
나오지?
사람과 동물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산소 발생기를 들여와서 다행입니다. 제품이 궁금하신 분은 나랑멍에 협찬해주신 바른소비 링크를 영상 설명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